안녕하세요. 11월 5일 화요일입니다. 오늘은 로마서 14장 22절입니다. 네게 있는 믿음을 하나님 앞에서 스스로 가지고 있으라. 자기의 옳다 하는 바로 자기를 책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아멘. <clears throat> 하나님은 우리에게 믿음을 선물로 주시는데 우리에게 주신 믿음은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이고 하나님의 것이 우리에게 임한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것이 우리에게 오시면 우리는 그것을 잘 간직해야 됩니다. 허술하게 간직해서 뺏기면 안 되고요. 잘 간직해야 됩니다. 그래서 누구도 빼앗지 못하도록 하는 그것이 믿음입니다. 특히 믿음을 말할 때 그냥 믿음이라고 하는 단어만 말하고 지나가면 안 되고 믿음이 무엇인지, 아브라함이 증거해준 그 믿음이 무엇인지를 말해야 믿음을 알 수 있는데, 아브라함을 통해서 로마서 4장에서도 설명한 그 믿음이 뭐냐면 약속이에요. 하나님의 약속. 그래서 약속을 믿는 거거든요, 우리가. <clears throat> 그러므로 어떤 경우도 하나님의 약속이 없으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 바로 설 수가 없습니다. 오늘 로마서 14장 22절에서 바울이 말씀하는 것도 보면 네게 있는 믿음을 하나님 앞에서 스스로 가지고 있으라. <clears throat> 빼앗기지 말아야 돼요. <clears throat> 믿음을 우리가 잘 가지고 있어야 돼요. 우리의 믿음을 빼앗아 가려고 하는 시도가 참 많아요. 여기저기에서 우리의 믿음을 가져가려고 해요. 빼앗아 가려고 하는 시도가 굉장히 많아요. 그만큼 이 세상이 악하다는 거지요. 그런 가운데서 우리가 하나님이 주신 믿음을 잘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어떤 경우도 빼앗기지 말아야 되고 또 스스로가 그 믿음을 내버리지 말아야 됩니다. 그만큼 소중히 생각하고 간직하고 있어야 그것이 올바른 믿음이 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스스로 가지고 있으라.
지녀야 됩니다. 내가 그것을 소중히 여기고 간직해야 됩니다. 허술하게 가지고 있다가 빼앗기면 그거 다시 되찾아오기가 쉽지 않아요. 그러므로 어떤 경우도 그것을 잘 가지고 있어야 돼요. 그래서 믿음을 지킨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주신 약속을 지키는 것이고요. 약속을 지킨다고 하는 것은 결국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약속을 빼앗기지 않고 내버리지 말고 내 마음속에 잘 소중히 여기고 간직한다고 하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갈 때 다른 것은 다 필요 없어요. 딱 한 가지만 있으면 돼요. 믿음이에요. 믿음 하나 가지고 그것으로 하나님 만나러 하나님 앞에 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다른 것은 없어도 믿음은 있어야 돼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믿음을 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오늘 이 시대를 믿음이 없는 시대라고 말합니다. 예수님께서도 말씀하시기를 인자가 올 때 믿음을 보겠느냐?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오늘 이 시대는 외치는 자는 많이 있고 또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는 사람들도 넘쳐나는데 정작 믿음이 없다는 거죠. 인자가 올 때 믿음을 보겠느냐? 그 탄식하신 그 내용이 오늘 이 시대에 어쩌면 그렇게 딱 맞아 떨어지는지 몰라요. 그냥 형식적으로 의무적으로 주일날 교회 가는 사람들은 많이 있는데 정말 믿음이 있는 사람들은 얼마나 되겠냐 그 말입니다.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할 때 의인 10명이 없었는데 오늘 이 시대를 향해서 주님이 의인을 찾으신다면, 아니 한국 교회를 향해서 하나님이 의인을 찾으신다면 이 많은 사람들 가운데 의인이 몇 명이나 나오겠습니까? 한때는 한국 교회가 뭐 1200만 뭐 이렇게 얘기했었잖아요. 1200만 신자들, 엄청난 숫자이고 그야말로 우리 국민의 4분의 1, 25%가 기독교인이라고 하는 그것을 자랑하고 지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굉장히 많이 숫자가 줄었다 그래요. 그래서 뭐 800만 얘기도 하는 사람들도 있고, 그러니까 그 정도로 이제 기독교 인구가 줄고 있다고 하는 것은 기독교가 제대로 역할을 하지 않았다는 의미가 되고 또 빛과 소금의 역할 하지 못한 거지요. 안타까운 현실입니다. 근데 어찌 보면 또 그것이 예수님 오시기 전에 나타나는 <coughs> 중요한 현상이니까 그러한 것을 우리가 보면서 또 아, 하나님의 때가 이렇게 깊어가고 있구나 하는 것을 깨달을 수도 있는 것이겠지요. 아무튼 하나님 앞에 스스로 믿음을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남의 믿음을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라 내게 있는 믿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믿음을 포기하지 말고 하나님 앞에서 스스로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믿음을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그러면서 자기의 옳다 하는 바로 자기를 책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기준이 내가 되면 안 되는 거죠. 하나님이 기준이 돼야죠. 하나님의 눈으로 볼 때 옳은 것이어야지 내 기준으로 볼 때 옳은 것은 잘못될 수도 있는 거잖아요. 주관적이 된다면. 그래서 하나님의 안목으로 볼 때 옳다 이렇게 돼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이 주시는 복이 우리에게 있어야 됩니다. 내 뜻대로 내 맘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사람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 보시기에 옳아야 됩니다. 그게 믿음 아니에요? 하나님 보시기에 옳아야 돼요. 내가 볼 때 옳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 보실 때 옳아야 돼요. 그것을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그러한 사람들이 하나님의 사람이며 또 그러한 사람들이 가는 길을 하나님이 지도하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 방식대로 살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방식대로 살아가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사람이고 그러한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일하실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 땅에서 사는 날 동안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믿음을 잘 가지고 있어서 주님 이 땅에 오실 때 그것을 꺼내놓고 또 하나님 보실 때 그것이 내가 가지고 있었던 것이 하나님 주신 믿음인 것이 입증이 되면 하나님이 그를 칭찬하실 것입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